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마토 마리네이드입니다. 재료는 올리브유 50ml, 발사믹 식초 30ml, 바질 50g, 양파 반개, 레몬즙 20ml, 토마토 2kg, 꿀 2숟가락, 후추입니다. 그냥 토마토랑 바질 적당량에다가 오일과 식초 비율은 1:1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방울토마토에 십자 칼집을 내줍니다. 꼭지 부분에 칼집이 더 잘 들어가서 이렇게 했는데 꼭지 반대 부분에 칼집 내었을 때랑 껍질 벗길 때 큰 차이 없더라고요. 입맛이 없을 때, 더운데 불을 많이 사용하는 음식은 부담스러울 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심지어 아주 간단하기까지 합니다. 몸에도 좋은 재료들이 들어갑니다. 바질을 아주 잘게 다져줍니다. 잘게 하는 건 보기에 예뻐서 그렇습니다. 양파도 작게 잘라줄수록 보기 좋더라고요. 마리네이드는 고기나 생선 재울 때 사용하는 조미된 액체라고 하네요. 반찬으로도 먹고 치즈에 곁들여서 먹기도 하고 파스타를 넣으면 냉파스타로도 먹고 다양하게 마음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엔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올리브유, 발사믹 식초, 후추, 꿀, 레몬즙, 바질, 양파 다 함께 섞어줍니다. 이제 토마토를 데쳐줍니다. 30초 정도 데쳐줍니다. 너무 짧게 데치면 껍질 까지기 어렵고 너무 오래 삶으면 토마토가 물러집니다. 이제 토마토 마리네이드에서 가장 힘든 부분인 토마토 껍질 까기 시간입니다. 그냥 마음 비우고 노동요 틀어놓고 까시면 됩니다. 이럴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방울토마토 반 잘라서 하시면 됩니다. 토마토 반 잘라서 해도 맛은 거의 똑같습니다. 약간의 식감 차이인데 내가 먹을 거면 반 잘라서 하겠습니다. 다 깠으면 소스와 야무지게 잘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 토마토가 그냥 먹기엔 심심한데 건강에 좋다 하잖아요. 유리병에 넣어보았습니다. 보통 소스에 잠기도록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은 토마토는 이자카야에서 먹었던 게 생각나서 매실청에 담가보았습니다.
큰 토마토로 하기도 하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